너 뛰쳐나오고 너 목소리 튀어나오면 끝나는 거야.
여기 이상민 씨 회사이신가요? 아, 여기 있네요. 왜 전화를 안 받고 그럽니까?
누구세요?
예? 누구긴 누굽니까? 채권자죠.
아, 저희 지금
아, 촬영이고 뭐고 갚을 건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전화 저 안 피해요?
근데 전화를 안 받는 걸 어떡합니까 지금?
아니, 전화 안 하셨잖아요.
아니, 뻔뻔하게 진짜 방송을 보고서 지금 방송이 여기인 것 같아서 여기까지 찾아온 거예요, 제가.
농구선수 이상민 아니에요?
아니에요, 가수예요.
개그맨 이상민 아니에요?
아니라니까 가수. 제가 기다릴 테니까 끝나고 얘기하죠.
혼자 오셨어요?
<laughs> 그거는 나중에 보고요. 제가 기다릴게요.
아니, 저기 사장님.
10분이면 끝나죠?
아니, 저기 촬영 중이니까 알았습니다. 제가 나갈게요.
네?
예, 제가 나갈게요.
아, 금방 끝내세요?
예, 예.
네.
너 싸움 잘하냐?
안 해왔어요.
어. 야, 여긴 뒷문 없냐?
창문 열고 좀 뛰어내리시면 안 돼요?
4층이라고. 야.
저기 나가서 다치나 뛰어서 다치나. 대표님 또 자해하시게요?
나 찾으면 이제 여기 안 온다 그래?
낙하산으로 내려가시게?
너 웃겨 지금? 이제 그런 사람 없다고 그래. 저 LT L자 지워.
T2로 가는 거예요?
어. 어디냐 저쪽이냐? 아, 웃지 마, 야. 물론 도혁이를 위한 깜짝 이벤트였습니다. 사무실은 조만간 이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